계속해서 경상도 소식입니다. 포항시가 로봇 관련 핵심 기관들과 손을 맞잡고 차세대 로봇 산업 육성에 본격 나섭니다. 포항이 한국 최고의 로봇 산업 핵심 거점으로 자리 잡고 나아가 글로벌 로봇 도시로 도약하도록 행정력을 집중합니다.
포항시는 4월 23일 뉴로메카, 포스코홀딩스 미래기술연구원과 로봇 공동연구실 설립을 골자로 하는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뉴로메카는 한국 로봇 분야를 대표하는 강소기업이며 포스코그룹은 2022년 로봇 전담 연구조직 신설 후 로봇 파트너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보다 안전한 제조 현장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또 이날 포항시와 포스코홀딩스 미래기술연구원, 한국로봇융합연구원 등 9개 기관은 민관협력 포항 로봇 비즈니스베이 생태계 조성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각 기관은 로봇 산업 원천기술 개발과 실용화를 위한 기술 지원, 차세대 로봇 분야의 진흥을 위한 정보교류 활성화 지원, 로봇 및 자동화 스타트업 육성 및 투자 등에 협력합니다. 아울러 이날 차세대 로봇 산업 전반의 패러다임 전환에 대한 동향과 포항 로봇 비즈니스베이 생태계 조성의 필요성, 기술 경쟁력, 상용화 등의 실행 전략에 대한 발표도 이어졌습니다. 이에 더해 뉴로메카는 포항 영일만 3 일반 산업단지 내 신사옥 및 생산공장 건립 계획을 밝히기도 했습니다.